이거 다 웃음으로 승하셔야 돼요. 우리 여기에서 맨날 품바들 여기서 어, 여러분 누각인생 만삽이에요. 우한여산 일쓰고 효와 주님은 자유 교제 안하니 신기부려면 자하요원입니다. 이런 말하면 여러분들 알아나 들을 수 있어요. 다 알아나 듣겠지. 재미가 있겠냐고. 이렇게 좋은 말씀들은 교수님한테 듣고 저희 품바들은 싸가지 없는 소리 잘합니다. 저 엄마처럼 얘기 잘하대. 품바 그지 새끼들 싸가지 없는 소리 잘한다고. 싸가지 없는 소리 해야지 재밌어. 그쵸? 여기서 아까 같이 좋은 말만 하면 되냐? 분위기 좋고 느낌은 오냐? 준비는 되었냐? 웜에 좋은 거? 얼 씻고 닦고 들어간다. 씻고 닦고 씻고 닦고 들어간다. 들어간다. 벌려주세요. 근데 들어갈 데가 없네. <laughs> 이거를 애기들도 데려가. 어? 여기 우리 애기도 있네. 어, 그래. 애기 엄마 혹시라도 있으면 걱정하지 마세요. 애기들 이런 거 못 알아들어요. 그러니까 어떤 애기는 못 알아들으니까 어? 이 품바들이 남자 품바도 여기다가 당근 뭐 요만한 거 하나 달고 이러고 어 쉬고 쉬고 이런 거 잘 하잖아. 그러니까 그 애기가 똑똑한 녀석이었던 봐. 집에 가가지고 베란다에 고구마가 많으니까 고구마 하나를 갖고 거기다 줄을 매일 끈을 갖고 유치원을 갔네. 가가지고 지가 마음에 드는 선생님이 있었나 봐. 그래가지고 선생님 오기 문 앞에서 기다리면서 고구마에다 끈 매가지고 여기다 탁 묶고서 탁 이러고 버티고 서 있다가 선생님이 딱 안녕 그러고 들어오니까 선생님 딱 보더니 어 얼씨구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요 새끼가 이런 거라. 근데 그 선생님이 너무나 현명한 선생님이야. 다른 선생님 같으면 이렇게 지어박으면서 요 조그맣게 피도 안 말리게 이렇게 혼냈겠지만 그 선생님은 어머나 우리 철수 품바 구경하고 왔구나. 좋은 구경했네. 그러면은 네가 그렇게 했으니까 선생님들 답지 마. 선생님이 딱 이러고 들어온나 들어온나. 선생님이 진짜 현명해. 진짜로. 그 애기들이 뭘 알아서 그랬겠어요? 그치요? 어, 재미삼아서. 그래서 우리 공주님도 공부 안 하잖아? 너 홀통유원주에 왔던 저기 사머리 품바 이모처럼 저기 그지 만들어버린다고 공부 쎄가 빠지게. 산교육이 별거 없어요. 이런 게 산교육이지. 그치요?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말하는 건 과학적으로 말하기 때문에 저 애기들이 말 못 알아들어. 우리가 말하는데 저 애기가 알아들으면 우리 잘못이 아니고 저 애기가 잘못이요. 그렇지 않아요? 어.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누구 엄마 오셨어? 엄마? 아, 엄마요. 아이고, 엄마가 저렇게 예쁘니까 하긴 공주님이 너무나 예쁘구나. 여 두 개만 줘봐라. 여 두 개만. 우리 공주님 여 좀 줘보자. 어. 왜냐면 이모가 줄 게 없다. 엿밖에. 먹을 거라고는 엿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여 두 개만 주고 어 이리 줘봐. 응. 하나 하나 줘. 어. 왜냐면 우리 애기들 앞으로 우리나라 짊어지고 갈 우리 새싹이기도 해. 근데 이모가 나한테 관상을 딱 보니까 너는 공부를 열심히 안 해도 되겠구나.
너는 미스코리아 진감이야. 진짜로. 그래서 너무나 예쁘지. 피부를 더 이쁘게 만들고 이모들 봐봐. 피부 안 이쁜 이모가 없어. 왜 피부가 이쁜지 알아? 평생을 엿먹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엿이 그렇게 좋아. 그래서 이모가 엿을 줄게. 어, 두 개는 줘야 되는데 오라버니 빌려줘 이거. <laughs> 이모가 엿은 이거 공짜로 주는 거란다. 공부 열심히 하고. 진짜 가까이 보니까 너무 예쁘다. 넌 진짜 미스코리아다. 진짜로. 애기 예쁘게 잘 키워주시고 이렇게 이쁜 소리 하면 엄마들이 엿값 대부분 줘요. 오천 원만 주세요. <laughs> 애기는 그냥 먹으라고 하고 엄마가 엿값을 이거 이렇게 좋은 소리 듣고도 엿값 안 주면 사람 다녀. 내가 산교육이라 그랬잖아. 산교육. 산교육이 별거 없어. 이게 산교육인 거요. 이렇게 해서 엿값을 받아. 그렇지. 그래야지 애기들이 아 저럴 땐 엿값을 주는구나. 다 알지. 어, 너는 저렇게 훌륭한 엄마 밑에서 얼마나 훌륭하게 예쁘게 자랄까. 정말로 기대된다. 나중에 미스코리아 저기 티비, 텔레비에서 볼게요. 이모가. 알았죠? 어, 고마워요. 어, 넘들은 만 원짜리 주고 그러더만 오천 원짜리 준비해왔네. <laughs> 웃자고 한 거니까 이거 다 웃음으로 승화하시게요. 웃음으로 승화하시고 돌아가실 때 기분 좋게 스트레스 다 버리시고 기분 좋게 가셔야 돼. 한 집안에서 여자가 스트레스 받고 여자가 아프면 그 집 구성은 행복하지 않아요. 그래서 여자가 늘 행복해야 그 집은 가화만사성을 할 수 있답니다. 맞지요? 봐봐. 그지년여도 이런 말 하는 년 봤냐? 못 봤지? 그냥 이런 말 하면 훌륭하다고 박수도 막 주고 그래야 좋은 말 막 나오지. <laughs> 그럼 노래 한 곡 올려드릴까요? 우리 꽃잎사랑이라고 있어요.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노래인데 박수 치시면서 같이 즐기실게요. 마당놀이는 같이 주거니 받거니 즐기시면서 같이 노시는 게 이거예요. 아셨죠? 여기서 잘난 척하고 빼고 이쁜 척 해봐야 소용도 없어. 그냥 즐거우면 좋다고 박수 주시고 함께 하시게요. 자, 꽃잎사랑 갑니다. 가자. 꽃잎이 떨어진다고 향기가 없어지나요? 세월이 흘러간다고 당신을 잊을 수 있나? 하늘 저 멀리 흘러가는 구름아 너는 알겠지.
세월도 펑펑 눈물도 펑펑 흘러간 그 사연들 사랑도 오 인생도 떨어지는 꽃잎이라고. 꽃잎이 떨어진다고 향기가 없어지나요? 세월이 흘러간다고 당신을 잊을 수 있나. 하늘 저 멀리 흘러가는 구름아 너는 알겠지. 세월도 펑펑 눈물도 펑펑 흘러간 그 사연들 사랑도 인생도 떨어지는 꽃잎이라고. 세월도 펑펑 눈물도 펑펑 흘러간 그 사연을 사랑도 인생도 떨어지는 꽃잎이라고. 봐봐, 기집애가 깔끔하지 않아요? 노래도 뭐 이 정도면, 노래도 이 정도면 뭐 못하지는 않지. 목소리가 너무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좀 목소리가 좀 둔탁한 감은 있어요. 그렇지만 뭐 이 정도 듣기 싫거나 그렇진 않지. 어머, 어, 감사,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이렇게 귀한 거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고, 이런 거 뭐 안 주셔도 되는데 난 안 줘도 돼. 뒤에 여기 다 월세 살거든. 나만 전세 살고. <laughs> 엄마는 아닌 줄 알아. 그지 새끼들은 왜 전세 살면 안 되나? 진짜로. <laughs> 그래도 언니 나 장구 좀 하나만 올려줘봐. 어. 그래서 항구의 남자라고 있어요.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노래 항구의 남자. 그리고 어, 싫어요? <laughs> 울어, 울어라 열풍아. 엄마들이 이 노래를 좋아하시니까 울어라 열풍하고 메들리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메들리로 가는데 아, 요거 메들리로 한번 가보자. 메들리로 신나게 긴 거 한번 갈게요. 박수 주시면서 같이 즐기실게요. 박수. 자, 박수, 박수, 시작. 박수, 박수, 박수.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너무 좁아요. 아빠 곰이 출근하면은 새 아빠가 옵니다. 엄마 곰이 출근하면은 안 돌아오지요. 박수! 할렐루야. 할렐루야. 뭐, 뭐 박수를 치다가 박수를 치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탁 이렇다. 이런 분들은 이제 절에 다니시는 분들이야. 그럼 이렇게 또 기독교법을 했으니까 그러면은 저희 절에 다니시는 분들에서 박수 시작! 박수 박수 박수. 정구 엎치는 수리 수리 마하 수리 수 다 절에 다니시는 거예요. <laughs> 박수라는 건 사람을 다 기분 좋게 해요. 그쵸? 박수를 몇 번 치고 나니까 기분이 좋아졌어요? 안 좋아졌어요? 좋아졌죠? 그리고 될 수 있으면 엄마는 좀 다리 조금만 오므려주면 안 되냐? 엄마 말이야, 엄마. 이렇게 좀. 어, 어. 왜냐면 같은 여자라도 좀 나는 괜찮아, 딸내미께. 근데 기둥이 새끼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자꾸 고개 이렇게 쳐다보는 거야. <laughs> 그래서 이렇게 박수 주시면서 같이 즐기실게요. 아는 노래 뭐 같이 따로도 불러주시고. 그래서 메들리로 신나게 한번 가겠습니다. 가자. 자. 이룰 수 없이 수많은 마음을 내 가슴 품에 보내던 울어본다. 그때가 다시 다시 그런데 그 어느 날에 외로이 꽃피던 찾아오려나. 사보의 노래 강을 거리며 사막도 파도 깊이 스며드는데 내 생각 하면 좋아지도 짜라 이별의 눈물이면 모퉁이 사랑. 자, 헤어지면 그리우고 만나보면 시들하니 노래도 계시사. 들은 밤이 돌아오지 말자. 누가 먼저 말했던가 생각하고 생각 서로 죄만 점점 당신과 나 사이에 저 바다가 없었다면 쓰라린 이런 말 없었을 것을. 해저는 구름가에서 떠나가는 연락선을 가슴 아프게 가슴 아프게 보다 가지 않았으니 갈매기도 내 마음 같이 목매어 운다.